벽 넘어가는데 재키 있으면 위험하죠. 재키 바로 굶깁니다. 오, 벽공? 아유, 아, 어, 잠깐만, 몰라. 현우! <laughs>
사망했습니다.
이발. 오우, 쉣. 준비되셨으면 따당따당 사격부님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채팅을 못 쳐서. 오케이. 야, 이 개새끼야, 아이솔 존나 올려놓는 거 봐. <laughs> 아이솔 존나 많아. 벌써 네 명이에요. 어질어질하네. 하트 쪽으로 가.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지금 문어크님 억울하거든요. 너무 억울해. 근데 솔랭에서 이런 경우 허다하거든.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왜냐, 안에 있는 사람들은 서로 싸우면 제일 먼저 뒤지게 돼.
서둘러주세요.
어, 지금 어떻게 될까? 어, 하트 큐 충전했어? 이야, 지금 서로 엄청난 심리전. 서로 먼저 싸우면은 무조건 손해라는 마인드거든. 여기서 이제 솔직히 개꿀잼이면은 건이솔들이 서로 덫들에 더블유 심하게 갈겨줘야 돼. 어? 카트 지금 트랩 없는 착한 소리 노리고 있어요? 어? 이걸, 이걸, 아니 이게, 이게 쫓겨난다고? 어, 밟아서 없앤다는 마인드? 밟아서 없앤다는 마인드? 어, 지금 카트 빡 돌았거든요? 감히 내 덫을 없애? 이런 느낌이죠 지금? 어, 어, 지금 트랩 없는 착한 소리도 빡 돌으셨어. 아니 지금 네가 내 덫을 삭제한다고 하면서. 아, 근데 공부 시간 너무 적어. 와, 트랩 없는 착한 소리님 이거 먼저 죽으실 것 같은데? 근데 하트는 one coin 더 있죠? 하트는 one coin 더 있죠? 모두 다같이 댄스 한번 추고 이제 이 다음부터야. 이 다음부터 이제 어떻게 되냐. 아, 일단 하트님 아웃일 것 같아요. 하트님 아웃일 것 같고. 아이고, 트랩 없는 착한 소리님도 위험해. 야, 카트 삼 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하트님 공부 너무 적고요.
최종 생존자
어, 이거 카트가 우승할 분위기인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아직 몰라. 엠피가 없어. 엠피가 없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카트 아니면은 하트님, 스카이님, 스카이 구육님이 우승하느냐, 카트가 우승하느냐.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어, 카트 지금 금고시간 다 썼어. 스태미나 채웁니다. 스탯템이 없, 없는 것 같아요. 스태미나 없으면 또 모르거든? 스태미나 없으면 몰라. 아, 근데 평의소리야. 어, 잠깐, 금구시간 없어. 금구 이제 곧 있으면 사라져. 금구가 없어. 안전지대가 없어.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카트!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림도 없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금구시간 생각 못했나봐. 오케이. 고고고고고 가자. 이, 이 건이솔로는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와, 나딘이 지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개깔끔한데?
돌선 충격눈이, 어? 위험해, 위험해? 용, 이거 여의봉이라서 이거. 아, 죽었다.
생존자가
어? 밟아요, 밟아요! 어, 이거 진짜 잘하면, 아, 딜이 약해. 딜이 약해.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오히려 질 수도 있어. 아, 지금 벌써 피 역전됐죠? 아이고, 야, 존나 멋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유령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존나 멋있어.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와, 팩 있는 거 봐. 야, 씨발, 나 씨씨티비 딸 건데 건드리는 새끼 있냐? 딱 이런 느낌. 양쪽에 지금, 어? <laughs> 양쪽에 지금 삼, 세 명이 다 쌓아먹고 있는데 당당히 씨씨티비 따는 거 봐. 와, 슈발. 존나 멋있어. 어, 제키 밟았어요. 더 밟았어요. 아, 이건 죽었죠? 아, 루크님 육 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루크님 잘 모르겠어요. W 한 방에 정리되긴 하거든? 지금 임시적 동맹이죠.
하소서.
임시적 동맹. 아, 근데 이 대 일인데도 지금 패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어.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 쉣! 어, 트랩 없는 착한 이솔님.
보안 시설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슬슬 배신각 보죠? 아니, 둘 다 못 들어와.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이게, 이게 씨발, 아이솔이야, 루크야.
서둘러 주세요.
어, 더블 guillotine, 더블 guillotine. 어, 트론님 들어와요. 안 돼, 양쪽에서 두들겨 맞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이건 가망 없죠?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네, 트랩 없는 착한 이솔님께서 그래도 일 등이라도 해주시나?
최종 생존자 두 명 남았습니다.
퍼포먼스로? 아, 근데 그것도 힘들 것 같아. 딜이 안 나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이야, 존나 멋있었다. 어? 이열. 어, 이제 나딘들끼리 만나죠. 나딘들은 초동무기로도 싸웁니다.
들어올 거야.
어? 보라무기네요. 아이고, 악어띠님.
생존자가 사망할 거야.
어, 지금 싸울 것 같아요? 싸우죠? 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늑대한테 맞았어. 야, 나딘님 삼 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가 연수
한 분은 이제 Gatling gun이고요. 어? 어, 트론이 지금 막을 수가 없어요. 지금 빵 치셨거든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궁은 없죠?
도망갈 수 없어.
숲에서도 싸우죠? 근데 일단 여기는 확킬 같아요.
어린 양을 구원해주세요.
아이고야, 트론이 지금 막을 수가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 세계관 최강자들끼리 싸움? 서로 안 빼요 지금. 사이버건 내 거다 슈발. 어, 어, 일단 물었어요. 연기 안 됐어?
조준
나딘이 지나봅니다. 금고가 있어요. 나딘이 궁이 없나요? 나딘이 지나? 무속 차이 좀 봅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딘 십오, 십삼. 오히려 무속은 나딘이 더 높은데? 상성이란 게 있나 혹시? 내가 모를 수도 있어.
조준 발사.
어, 싸워요! 궁 있어요! 궁 있어요! 싸워요! 어, 여기서 둘 중, 둘 중 이기는 사람이 거의 우승이야. 어? 나딘이 이길 것 같은데? 아직 몰라. 나딘 이긴다. 찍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야, 나딘이 이겼어.
누군가가
명장면 만들어주시나요? 전지적 아이솔 시점 보자.
응애. 어? 일단 따돌렸어요. 하지만 어, 크레모 깔고 어?
가?
크레모 밟겠죠? 밟긴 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그런 애니메이션 없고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gasps> 십 킬 일 등.
약육강식의 법칙대로 내가 그들
너무나도 감사해요. 폭풍 전야입니다. 늑대 먹고 있는 거였고요. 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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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에 막혔어요! 어? 어, 피했습니다. 어, 카트, 카트 이터니티 방금 달았거든요? 카트 보여주겠다고 했거든요? 아구스님 어서오시고요. 아구스님 참여하시죠? 카트! 제일 먼저 드실 순 없지! 이터니티 자존심이 있는데! 카트! 오, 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엠피 없어, 엠피 없어. 못 쫓아가, 못 쫓아가. 이건 안 돼, 이건 안 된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본업 중이라 수고하시네요. 어? 아이고, 어? 잠깐만요. 파상검 실시 봤거든요? 조이짱!
생존자가 사...
아이솔님 입장에서는 이 킬을 해야 되죠. 둘 다 죽여야 됩니다. 어, 트론님 시비 걸었어요. 속박 맞췄어요. 아, 이거 죽겠는데? 이러면 일 등 확정이죠? 막타 먹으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획득했습니다. 보안 임시 안전지대를 일 분 후
팩트입니다. 오, 또 궁키면 쉴드가 생기죠? 아이고, 바로 찍어버리고.
할 수 없어. 발목을 잡을
아이고, 이건 힘들죠. 키아라가 지금 궁이 없긴 한데 힘들어. 음, 이거는 트론님이 우승했다. 아이솔은 여러분들 덫이 없으면 이기기 힘듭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게다가 너무 트럭이었어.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야, 일 경기를 제외하고는 다 트럭이네요.
그분을 대신하여 심판
근데 저는 제 시청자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게레다가 일부러 홍보 안 했어요. 왜냐, 게레다 홍보하면은 내 시청자가 아니잖아. 그건 유입이잖아. 난 그냥 내 방송을 봐주시는 분들에게 뿌리고 싶은 것 뿐입니다. 어, 잠깐만요. 지금 아드리아나도 왔거든요, 위클. 아드리아나 하면 위클이지. 잠시만, 여기서도 싸움 났어. 여기서도 싸움 났어. 여기선 빼고. 어, 위클 피 사라졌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야, 피 너무 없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그 쇼이시도 죽겠다.
누군가가 연쇄 중입니다.
어? 아, 하지만 반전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살아가나요, 혹시? 화염 트랩? 어, 화염 트랩에 그래도 벽궁 맞으면 좀 위험하다는 마인드? 어? 어, 벽 넘어가는데 재키 있으면 위험하죠. 재키 바로 궁킵니다. 어, 벽궁? 아, 아, 어, 잠깐만, 몰라. 현우!
사망했습니다.
이발. 오우 쉣. 교전이 좀 크게 났죠? 제키님이 아이솔 구, 구, 덫을 하나라도 더 빼려고 진입을 했는데 아이솔님이 이번에는 깡으로 버텼어요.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현우 위험해요.
보안 콘솔 주변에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일본
아, 현우 위험해. 현우 포지션 너무 위험해. 어, 로지도 위험해.
서둘러주세요.
로지 너무 가운데야. 어, 무스로 빠르게 왼쪽으로 빠져나오고. 지금 아이솔 포지션 너무 좋죠? 아, 이러면 이제 근접들끼리 서로 킬하려고 난리 났거든? 어, 아이솔 때려, 아이솔 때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일단은 일 킬. 제키님 죽었습니다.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어, 근접들. 어, 로지한테 때려요. 현우들 맞고만 있다가 골 받았어, 골 받았어. 위험해, 벽공 맞았어. 어, 나 피했어. 와, 서로 개피야. 나 궁 맞았어. 일단, 아, 여긴 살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여기 현우가 죽었고요. 아, 이번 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이거는 지금 서로 킬이 비등비등해. 더 이상 금고 시간이 없어. 아, 큐 빗나갔어. 여기도 여기끼리 싸우고 리다린 죽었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로지랑 아이솔!
최종 생존자는 세 명 남았습니다.
아이솔 이겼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이건 아이솔이
최종 생존자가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야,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여섯 번째 경기입니다. 어, 만났어, 아이솔들끼리. 어? 왜? 서로 쫄아가지고. 어, 키아라 만났어요? 근데 키아라 궁이 없죠? 방금 루크랑 싸워가지고. 어, 구르기 없거든요. 오, 자, 이건, 이건 또 뭐야? 아, 뺍니다. 여기 서로 데이트 중이고요. 야, 쌍절무스로 마, 마지막 컷 해버렸네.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생나도 안 켜는 거 보소.
메이플
아이고, 혜진 정말 불쌍하네요. 잘 됐죠? 어, 잠깐, 안 돼, 안 돼! 어, 어, 씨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이솔 살아야 돼. 갑자기 나뭇가지에서 뭐, 뭐, 뭐라도 죽을 땐 죽는다. 키아라가 원래 그렇죠. 근데 솔랭에서도 키아라 맞고 가면 이기기 힘들어. 와, 독도하면 죽는다. 로지가 죽겠네요. 근데 혜진도 죽을 수 있어. 어, 잠깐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이걸 참아. 야, 이걸 참네.
스토리
씨발. 어, 아드리아나 정치 당합니다. 막금구 활성화되기 십오 초 전.
발목을 잡았군요.
아드리아나 정치 당해요. 근데 트랩이 너무 뒤에 있죠? 어, 앞에 깝니다. 이제 숨겨놨던 더블 guillotine 깔고 있어요. 어, 일단은 아드리아나님이, 어, 혜진?
수 없을 거예요.
아드리아나 견제합니다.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혜진이 아드리아나를 견제해요. 지금 금구 시간 너무 적거든요?
보안 콘솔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혜진이 이거 아드리아나 쪽 견제하죠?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헉, 리모트마이 데미 존나 세. 여기 다른 세상인가요? 네 명에, 네 명에서만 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 다른 세상인가봐. 어, 현우님이 제일 먼저 죽나요? 어! 위험해요. <coughs> 이건 진짜 매그너스님이 죽겠는데? 어, 아니, 일단 앉아서 쉽니다. 어, 지금 갑자기 미스릴 부츠 바뀌었어요? 미스릴 부츠는 어디서 났노? 아이고, 매그너스!
수 없을 거예요.
여기까지인가. 아이고, 여기까지네요. 나무까지 하나로 잘도 버텼죠.
제압하겠어요.
솔직히 지금 이 상태면 여러분들 혜진 노리는 게 맞습니다. 그치? 혜진 노리는 게 맞아. 왜냐? 지금 앞에 덫 있잖아. 아드리아나는 빡세고 혜진 노려야 돼. 예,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사십 초 남았어요. 아, 혜진님 궁극 시간 너무 많이 쓰죠? 근데 어쩔 수 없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 궁 씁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어, 골고루 깠어요. 문제 골고루 깠어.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진짜 누가 우승할지 모르겠는데? 일 등 하는 사람이 우승입니다, 이거는. 혜진님 죽고요.
생존자가
현우가 먹었고. 누가 먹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드가 먹었습니다. 아드 대 현우 일 대 일이에요. 근데 내가 볼 때 금구까지 간다.
누군가가
금구 시간까지 갈 것 같아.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금구 시간 많은 사람이 이겨. 어, 벽궁? 금구 시간 누가 더 많죠? 현우가, 아, 둘 다 일 킬씩 먹었지. 봐야 돼. 금구 시간 봐야 돼. 금구 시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되었습니다. 더 이상 안전한 지역이 없습니다.
와, 현우가, 이걸 현우가 일 등을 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긴 다음엔 뭘 해야 하지?
이긴 다음엔 뭘 해야 되지? 사이버거 기프티콘 받을